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이제 그 뉴데일리가 단독으로 보도한 문다혜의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파렴치한 사기 행각이라 봐야 되나? 사기, 파렴치한. 예를 들어 이제 그 기부한다고요. 기부한다고 이제 미술품 자선 경매를 열었는데 기부를 안 하고 이제 그 돈을 본인이 먹튀한 게 아닌가, 횡령한 게 아닌가, 뭐 사기든 횡령이든 이런 데 그 논란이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. 문다혜가 기부를 한다고 미술품 자선 경매를 했는데 그럼 돈이 들어왔을 거잖아요. 근데 그 돈을 기부한다고 한 단체에 전혀 들어온 흔적이 없다. 이 말은 이제 그 자선 경매한 돈을 문다혜가 이제 그 꿀꺽한 게 아닌가, 이런 이제 그 의혹입니다. 뉴데일리가 단독으로 보도한 이런 내용입니다. 먼저 이제 그 내용부터 간단히 소개하면요. 문다혜가 이제 그 실제 회사 다다 프로젝트, 이게 문다혜가 운영하는 회사인가 봐요. 문다혜가 다다 프로젝트라는 이제 그 회사를 운영하는데요. 이 회사가 이제 그 2022년, 재작년이에요. 2022년 12월 달에요. 연말에 그 행사, 자선 바자 행사를 퇴임하고 나서 이제 문재인가 퇴임하고 6개월 만에 자선 바자회 행사를 이제 그 문다혜가 열은 거예요. 방식은요. 방식은 이제 그 35명이 우리 그 예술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화가든 뭐 그림을 만들든 그리든 이런 이제 그 예술가들로부터 작품을 이제 그 기부 작가가 한 35명 한데 그림이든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각이든 예술품을 기부를 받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그 경매에 붙이는데 미스터리 경매라 그럽니다. 누구 작품인지 이름 안 밝혀요. 그냥 이제 작품이 35개인데 최저 20만 원부터 써내가지고 가장 많이 써내는 사람한테 그 액자를 해가지고 이제 보내주는데, 그때 이제 누구 작품인지 작가 이름은 나중에 밝히고, 처음부터 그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작가 이름은 안 밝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이제 뭐 오빠 문준용이가 기부했다. 그러면 이제 문준용이라고 미리 안 밝히는 거죠. 작가의 그 이름은 가리고 20만 원부터 이제 경매를 붙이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 최고가를 써낸 사람한테 낙찰해가지고 그때 이제 작가 이름을 밝히면서 뭐 액자나 포장해서 그 보내주는 이런 이제 그 자선 바자회입니다. 그러면 이제 그 최하 20만 원부터 하죠. 35작품이 나왔다. 그러면 이게 최하 가장 최저가로 낙찰이 돼도 700만 원이 나와야 되죠. 35개니까. 20만 원부터 하니까. 700만 원이 최저인데 보통 최저가로 낙찰이 잘 안 되겠죠. 뭐 한 몇천만 원 되겠죠. 이 돈이 문다혜 측은 이렇게 자선 바자회에서 모은 돈은 어디다가 기부한다? CAN 파운데이션 재단, CAN 파운데이션에 기부를 하겠다. 이 CAN 파운데이션 재단은 뭘 하는 거냐? 진짜 이제 그 가난하고 어려운 예술가들을 도와주는 이런 이제 그 재단입니다. 공익재단이 등록된 공익재단이에요. 비영리 공익재단입니다. 그러니까 아주 어려운데 그 자립 준비하는 청년들한테 그 미술교육 사업을 하겠다. 그래서 기부한다고 문다혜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 문다혜가 자선바자회를 한 거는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러 작가들은 이제 그 35개 작품을 작가들한테 무상으로 이제 그 기부를 받아서 이름은 가리고요. 그리고 이제 20만 원부터 입찰해 가지고 최고가 낙찰이 되면 그 돈은 어디에 기부한다? CAN 파운데이션 공익재단입니다. 거기에 기부해 가지고 돈을 어디 쓴다? 정말 어렵고 힘든 자립 준비 청년들 미술교육에 돈을 쓴다. 이렇게 홍보를 해서 작품을 35개 기증을 받고 그 다음에 그 경매를 했단 말이야. 그러면 최하 700만 원 이상은 최하, 최저가라도 CAN 파운데이션에 기부가 돼 있어야죠. 그런데 뉴데일리 기사에는 2022년부터 지금까지 전혀 문다혜 이름도 없고 문다혜가 회사 다다 프로젝트 이름도 없고 전혀 기부된 게 없다. 처음부터 이제 이거 자선 기부를 빙자한 사기극이거나 아니면 이제 이거 처음에는 자선 바자회 하다가 나중에 욕심이 생겨 돈을 꿀꺽 횡령을 했거나 뭐 사기나 횡령이나 설마 이게 뭐 비용이 너무 많이 들었다 이런 데 변명 안 하겠지. 아니 비용 들 게 뭐 있어 입찰하는데.
입찰하는데 비용 들게 뭐 있어. 그 말도 안 되는 거는 변명일 거고요. 혹시 이게 그 익명으로 기부를 했나? 문다혜가 익명으로 기부할 자는 아니죠. 자기가 다 광고하고 다 이게 뭐 했는데 그걸 굳이 익명으로 기부를 할 이럴 사람은 아니잖아요. 그럼 이게 돈이 어디로 갔냐 말이지. 최하 700만 원인데 최저로 봤을 때 돈이 어디 갔냐 말이에요. 뭐 본인이 뭐 저는 횡령한 게 아닐까. 이게 그 합리적 의심 아닙니까? 결국은 이제 그 문다혜 새로운 행동을 하는 거죠. 이게 그 다 아버지, 어머니 똑같아요. 문재인이 한번 볼까요? 문재인은 이제 뭐 자기는 이제 개 사료값도 구별해가지고 자기 개는 자기 월급에서, 그 다음에 그 북한에서 준 개는 공금으로 사료값도 이게 구별한다고 타견미가 했는데, 근데 북한에 온 개 사료값 안 준다고 이게 개를 버리가지고 광주에 가 있는 거야. 강기정 시장이. 개를 버린, 그래서 개버린. 이게 문재인이 아닙니까? 문재인이가 개까지. 참 이게 그 개 사료값 안 준다고 북한에서 온 그 기념 개 사료값 얼마 한다고 그걸 이게 국가에 반납한다 해서 광주로 보낸 이런 자가 이제 그 문재인 아닙니까? 어디 서점 한다고 재단 만들어서 커피, 토리 카페, 뭐 커피는 압구정의 스타벅스만큼 이게 폭리를 취하는 이런 자가 이게 그 문재인 아닙니까? 문재인. 돈하면 뭐 완전히 뭐 돈에 대해서는 환장한 거죠. 그만 있나요? 김정숙이는 이제 더하죠. 저 엄마는. 저 엄마는 이게 어떻습니까? 문재인 좀 더 보면 이것만 있는 문재인이가 그 정여세 세금 아끼려고 이제 그 제주도 별장도요. 송기인 신부를 해놓은 차명인데 그것도 불법이죠. 이거는 이제 그 문다혜 이름으로 바로 넘겨줬잖아. 자기 차 좋은 거 넘기면 또 세금 나오니까 별장. 그것만 있어요? 별장을 하려면 이게 돈이 드니까 출판사 그 인쇄 있잖아요. 인쇄를 이제 그 문다혜가 표지 디자인했다고 2억, 자기들 말로도 1억 5천에서 2억. 야, 그 이게 아무것도 아닌 표지 저도 들고 있는 책인데 저도 옛날 다 봤다니까요. 아무것도 아니게 그냥도 해주는 표지인데요. 이건 이게 2억이라고 원래 했죠. 그 세금 좀 아끼려고 문다혜한테 편법 정리하려고 2억. 편법 정리 아닙니까? 세금 내고 원래 정리해야지 문다혜한테. 이런 자입니다. 그리고 이게 문재인이가 사이 그 월급 좀 주려고 토리게임즈에 직접 부탁했다는 거야. 취업을 토리게임즈에. 옛날에 그 문재인 이거 직접 토리게임즈 취업 부탁했다고 그때 그 노무현 때 행정관 근무했던 고모 씨 전에 이야기했잖아요, 제가요. 이런 자가 이게 그 문재인입니다. 진짜 이게 그 돈에 환장한 자죠.
김정숙이는 뭐 더하죠. 김정숙이는 이제 그 샤넬을 자기 집 안방에서 빨리 신고하지 그걸 수사력을 낭비하게 계속 그 딱 침묵하고 있잖아. 샤넬 뭐 본사에 있는 것처럼 본사에 있으면 그 검찰이 왜 수사하겠습니까? 그거 금방 확인할 텐데. 샤넬 그것만 있어요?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그 보따리에 그 현금 싸가지고 여러 번에게 돈을 보냈죠. 양이네스, 유송아, 또 지인 통해서 돈을 많이 보냈잖아요. 김정숙이가 문다혜인데. 그리고 이제 그 자기 옷이나 신발은 이제 전부 다 관봉권으로 다 샀던 자 아닙니까? 무엇보다 이게 타지마할 갔을 때 예비비 4억도 문제인데 거기 정상 외교용 예산 중에 3,400만 원을 빼가지고 프레스룸 설치한다고. 근데 그 기자도 한 명도 안 따라가고 기자에게는 흔적이 없어. 근데 예산 중에 정상 외교용 예산 3,400만 원 프레스룸 설치비 뺐는데 프레스룸이 없어. 그 돈이 이게 또 어디 갔냐 이 말이야. 진짜 이게 그 심각한 돈이 그 환장한 사람들이죠. 그런데 아버지 엄마가 그러니 문다혜도 이게 오죽하겠습니까? 오빠는 또 어때? 오빠는 그 어려운 코로나 때 지원금을 제일 싹쓸이해버린 시상금 싹쓸이해버린 국내에서만 이게 문준용이 아닙니까? 싹쓸이한 상금이 2억대죠. 2억대. 전부 2억대야. 2억대. 문준용이가 싹쓸이가 지원금 상금이 2억대입니다. 2억대. 그 국민이 힘들 때 안방 여포 안방에서만 이게 아버지 백으로 하는 이게 문준용이 아닙니까? 이게 집안입니까? 이게 집안입니까? 문재인, 김정숙, 문준용, 그 다음에 문다혜. 이게 뭡니까? 이거 자선사업한다고 어렵고 힘든 청년들 미술 지원한다고 그래서 이제 그 작품 35개를 기부받아가 경매를 이게 붙이는데 최하 700이 넘어야 되는데 한 푼도 기부를 안 하고 꿀꺽 해버린 의혹. 이게 문다혜입니다. 이 음주보다 100배, 1000배 더 나쁜 짓이죠. 이런 게 어떻게 대통령 딸이 대국민 사격을 이런 게 벌입니까? 뉴데일리 단독 보도니까 문다혜 할 말 있으면 해명해보라고. 기자가 계속 확인 전했는데 안 받는다는데 충분한 기회는 줬잖아. 반론 기회. 할 말이 없지. 워낙에 부끄럽지. 그러니까 이게 그 반박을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진짜 진짜 이게 그 문재인을 보유한 나라라는 게 너무 부끄럽습니다. 문재인 보유국, 대한민국, 이게 부끄러운 역사입니다. 앞으로 빨리 포렌식 끝나면 문다혜부터 김정숙, 문재인까지 엄중 처벌해라. 이렇게 촉구합니다. 감사합니다.